동생들 안녕, 영규형이야. 한국사 10 min, 우리 50분 강의 10분에 복습하는 한국사 10 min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 자, 선사시대 지역사 먼저 구석기부터 살펴볼 텐데, 구석기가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와. 구석기가, 야, 구석기가 제일 중요하다 보면 되겠어. 다른 시대보다 구석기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있어. 뭐냐면 구석기 시대 때에 바로 우리나라의 유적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나라도 구석기 시대가 있다라는 얘기인 거잖아. 이거는 세계사적으로도 굉장히 위대한 역사의 발견이야. 자, 먼저 종성 동광진부터 보도록 하자. 한반도에서 가장 먼저 발견된 구석기 유적지가 되겠지. 한반도 최초의 구석기 유적지. 자, 그래서 우리 어떻게 암기했지? 암기법. 구석기 유적지가 우리나라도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발견했습니다. 바로 한반도 최초로 발견된 구석기 유적지. 바로 새로운 구석기 시대에 종이 울려 퍼졌습니다. 딸랑딸랑딸랑 종이 울려 퍼졌다. 종 나오면은 한반도 최초로 발견된 구석기 유적지라는 거 꼭 기억해줘야겠지. 자, 그 다음에 웅기 굴포리가 중요하잖아. 웅기 굴포리도 어떻게 암기했지? 웅 할 때에 웅, 이걸 떠올리면 되겠지. 그래서 자, 해방된 이후, 분단된 이후에 바로 북한에서 가장 먼저 발견된 구석기 유적지가 되는 거잖아. 이렇게 암기했었던 것 같아. 맞지? 자, 그러면 남한에서도 가장 먼저 발견된 구석기 유적지 찾아봐야겠지? 자, 남한은 우리 어떻게 공부하면 되겠지? 자, 바로 공주의 남자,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지? 공주 석장리 남한 최초의 발견, 공주의 남자, 이렇게 공부하면 되겠다. 그렇지? 자, 나머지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할게. 덕천 승리산 동굴은 한반도 처음으로 발견된 인골화석이 출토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인골화석. 자, 인간의 승리 이렇게 기억하면 될까? 자, 그러면 남한에서 가장 먼저 발견된 인골화석도 한번 확인해 볼까? 남한에서 가장 먼저 발견된 인골화석은 바로 단양 상시 바위그늘 되겠다. 그래서 우리 남한은 상시 인간이 있지. 상시 인간이 있지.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다. 알겠지? 자, 나머지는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확인해 보면서 살펴볼게. 연천 전곡리 굉장히 역사적인 발견이잖아. 아슐령기 주먹도끼, 양면이 날카로운 주먹도끼가 출토되었다는 것 아주 큰 의미가 있고, 청원 두루봉 동굴, 바로 복원된 인골화석이 발견되었지. 복원된 인골화석, 어린아이 인골화석, 국화꽃도 발견되었다 라고 볼 수가 있겠다. 그 어린아이 인골화석 이름을 흥수아이라고 지었었지. 자, 이거 암기법이 아주 기가 막히잖아. 뭐였었어? 뚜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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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수아이, 뚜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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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수아이. 절대 잊혀지지 않지. 청원 두루봉 동굴 흥수아이. 요게 출제되면 우리 학생들 1초 킬 되겠다.
자, 제천 전말동굴, 제천 창래, 여기에도 이제 구석기 유적지가 있었고, 공주 석장리 아까 봤었지? 남한 최초의 발견. 자, 그 다음에 제주 빌레못에서도 혈거는 동굴 유적지라 볼 수 있겠다. 동굴이 있었다, 구석기 유적지가 있었다. 그렇게 확인할 수 있겠다. 자, 그리고 남양주 호평에서는 흑요석과 뚜르게, 양구 상무룡리도 흑요석 기억해줘야겠다. 이 흑요석은 당시 구석기 시대 사람들이 흑요석을 통하여서 교류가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지. 자, 옆에서 선생님 딸이 부채질을 해주고 있는데 아주 시원하네. 계속 이어가 볼게. 자, 단양 도담리 금굴. 아, 금나 오래됐어. 구석기 유적지 중에 가장 오래된 유적지로 볼 수 있겠지. 단양 수양개, 고래와 물고기 조각을 비롯해서 쓴배질 개, 개, 개로 연결하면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가장 시험문제 많이 나오는 구석기 유적지를 끝냈고, 자, 이제 우리 신석기 살펴보도록 하자. 자, 신석기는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 보면, 먼저 평양 남경과 봉산 집탐리가 탄화된 좁쌀이 발견되는데, 이 좁쌀이 쌀이 아니라 조라는 거 기억해야겠지. 신석기 때는 조피, 수수 같은 아주 초보적인 잡곡류가 생산되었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 암기해야지. 자, 바로 남자친구가 갑자기 헤어지자고 하지. 어떻게 그 남자친구를 뭐라고 해? 아주 족밥 같은 남자지. 이렇게 암기하면 되겠지. 아주 족밥 같은 남자지. 그런 남자. 그치? 이렇게 암기법을 만들어 본 거고. 자, 온천 궁산리가 있었고 서울 암사동이 있었고, 근데 서울 암사동은 굉장히 중요하지. 왜? 빗살무늬토기와 움집인데 바로 신석기 대표 유적지가 되겠다. 자, 그래서 신석기 대표 유적지는 지금의 대도시, 우리나라의 최고의 도시가 서울 다음에 부산 아니겠어? 그 지역이 바로 신석기 유적지가 되겠다. 바로 강가와 바닷가에 신석기 사람들이 많이 거주했잖아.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 자, 이제 그러면 다른 신석기 유적지도 확인해보면 청진 농포동 웅기서포항 이 지역에도 신석기 유적지가 있었는데, 호신부는 뭔가 부적 같은 역할에 따라 볼 수 있겠고, 패총은 자, 이거 굉장히 의미가 있는 패총, 조개 무덤이 되는 거지. 강가 바닷가에 많이 거주했으니까 조개와 관련된 그런 유물이 많지. 패총, 조개 무덤. 토묘는 머리를 동쪽으로 두었다. 머리를 동쪽으로 두었던 그런 무덤이 있다라는 거고, 또 여성 조각품이라는 것은 신석기 때까지만 해도 모계 중심의 사회라는 걸 반영하고 있는 거지. 고성 문암리, 아시아 최초의 밭이야. 신석기 때는 잡곡류가 되기 때문에 밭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양양 오산리 흙으로 빚은 사람의 얼굴의 모습과 흑요석 확인할 수 있겠다.
자, 김해와 부산. 김해는 요 낙동강이 흐르는 곳이지. 그 다음에 이제 부산, 요 바다를 에워싸고 있는 부산. 자, 이 지역 다 신석기 대표 유적지가 되는데 특히 부산은 요 패총과 요 덧무늬 토기 그리고 흑요석과 조문토기가 있는데 이 흑요석과 조문토기는 일본과의 교류의 흔적으로 볼 수 있겠다. 그렇지. 특히 이 흑요석은 구석기 때도 있지만 신석기 때도 교류의 흔적으로 꼭 기억해줘야겠다. 창녕 비봉리에는 도토리가 출토되었고 환목주는 바로 통나무 배를 말하는 건데 배를 타고 신석기인들이 왕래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지. 제주 환경고산리 덧무늬 토기가 있었다. 자, 제주도에도 신석기 유적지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 자, 이렇게 해서 신석기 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청동기 살펴보자. 자, 청동기 시대 때는 의주 미송리에는 당연히 미송리 토기가 있겠고, 강계 공기리, 청원 소로리, 서천 화금리 이 지역에서도 청동기 시대 때에 당시 사용했던, 자, 그리고 이때에 먹었던 다양한 유물들을 확인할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시험지 제일 많이 나오는 지역이 바로 여기지. 바로 고인돌은 세계사적인 바로 유물이잖아. 자, 이 고인돌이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 아니겠니? 그래서 고인돌 출토 지역, 이 고인돌 출토 지역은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것 꼭 기억해 줘야겠지. 우리 암기법으로 어떻게 했어? 강화, 고창, 화순 이 세 지역. 강화도에 고인돌이 많지. 강화도에 고인돌이 많지. 강화도에 고인돌이 많지. 이렇게 암기했었던 것 기억나니? 자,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고. 자, 그리고 이 복습 특강은 정규 수업을 들은 다음에 이 복습 특강을 듣는 게 효과적이지. 먼저 복습 특강부터 듣고 기본 강의를 듣는 걸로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본 강의를 다 들은 걸 바탕으로 복습 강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확인하는 그런 차원으로 제작하고 있으니까 내가 어느 정도 공부했다는 것, 수업을 들었다는 것을 가정하에 이렇게 복습 강의를 지금 촬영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 주길 바래. 자, 그러면 청동기의 다른 지역들 확인해 볼게. 순천 대곡리에는 또 집단 지락이 있고, 그 다음에 여주 흔암리가 매우 중요한데 여주 쌀이 유명하고 또 부여 쌀도 유명하지. 그래서 청동기 때는 탄화된 쌀이 나온 지역 아니겠니? 춘천 중도는 고인돌과 환호, 환호는 이제 웅덩이야. 방어시설 되겠지. 적석총 같은 경우는 돌을 쭉 쌓아 올리는 돌무지 무덤 되는데, 자, 이런 고인돌과 환호 적석총이 바로 춘천 중도의 레고마을 만드는 과정에서 고인돌 유적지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지. 그래서 고조선 유적지. 그래서 고조선 박물관을 따로 만든 걸로 알고 있어.
자, 가평 연화리와 대성리, 벽면화로 천공구. 천공구는 뭔가 권력을 반영하는 걸로 보여지고, 자, 부여 송국리가 청동기 유적지에서는 제일 중요하다 볼 수 있는데, 먼저 송국리형 토기라던가 부여식 동검, 그리고 집단 칠학과 방어시설들. 그런데 이제 대체적으로 청동기 때는 직사각형, 장방형의 움집이 많이 나오는데 부여 송국리에는 또 원형의 집터가 있다는 게 좀 특이한 케이스라 볼 수 있겠어. 울산 검남리 당연히 청동기 때 볼 수 있는 집단 칠학 확인할 수 있겠다. 청동기 때 제일 중요한 곳은 부여 송국리가 되는데 그 밖에 탄화된 쌀이 발견된 여주 흔암리도 꼭 기억해둘 필요가 있겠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철기 살펴보도록 할게. 철기는 몇몇 안 되는데, 자, 하남 미사리에는 온돌, 철기세 때 온돌이 나왔잖아. 그런데 광주 요 신창동 유적지가 정말 중요한 유적지였잖아. 광주 신창동 유적지. 전라도에는 광주 신창동 유적지가 중요했고, 경상도에는 창원 다호리가 매우 중요한 곳인데, 자, 광주 신창동 유적지의 독무덤, 현악기술, 베틀 부속도구, 바디, 그 다음에 수레도구. 특히 이 수레도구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소와 말을 이용하여서 이동했었던 걸로 추정되는 유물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굉장히 중요했고. 자, 그리고 창원 다호리가 왜 중요하겠어? 붓이지. 그리고 오수전이지. 붓과 오수전, 중국과의 교류를 반영하고 있잖아. 그치? 철기시대 때 중국과의 교류의 흔적, 창원 다호리 굉장히 중요했고, 나무로 만든 널무덤과 세형동검 확인할 수 있겠다. 자, 제주 삼양동에는 2층 이상 되는 고상가옥이 있기도 했고, 사천 늑도, 사천은 요 경남 지역이지. 경남 사천에 야요이 토기와 반량전이 있다는 것은 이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긴 한데, 자, 고고학적으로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이유는 사천 늑도, 자, 바로 반량전 중국의 화폐니까 중국과 교류했다라는 것이고, 야요이 토기 일본의 토기지. 일본과도 교류했다라는 거야. 사천 늑도 교류가 활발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철기의 대표적인 유적지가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선사시대 때의 지역사 다 확인해 봤네. 자, 한국사 10 min. 자, 오늘도 10분 조금 초과됐지만 수고 많았습니다.